이사를 하거나 이 부동산 거래를 할 때 알아봐야 할 것들이 참 많습니다. 그중 일반인들이 대처하기 힘든 것이 바로 계약 과정에서의 법률 상식일 텐데요. 그래서 이번 맨투맨 경제에서는 전문가와 함께 부동산 매매 시 유의해야 할 점들을 몇 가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부동산 관련해서 여러 분쟁을 맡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부동산 관련해서 가장 많이 분쟁이 되는 부분은 어떤 부분입니까?
네, 부동산 관련해서 많이 발생하는 분쟁은 하자 관련된 분쟁과 매매대금을 지급했음에도 불구하고 소유권 이전 등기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그런 분쟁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크게 이 하자 소송과 그리고 소유권 이전 등기와 관련된 분쟁이 많다고 하셨는데, 그럼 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떤 절차나 어떤 과정을 또 거치는 게 좋습니까?
하자 관련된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을 육안으로 실제로 확인하는 절차가 필요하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좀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소유권 이전 등기와 관련된 부분은 조금만 주의하면 조금 그래도 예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실례로 시행사 같은 데서 이제 자기들이 좋은 물건을 갖고 있으니까 직접 자기들한테 매매대금을 입금해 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함부로 시행사에게 매매대금을 입금했을 경우에는 시행사가 부도가 나거나 이럴 경우에는 매매대금을 등기도 못 받고 매매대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법은 대량 분양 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탁사를 통해서 자금관리 대리 사무를 맡고 있는데, 신탁사가 지정한 그 계좌에 매매대금을 입금하는 경우에는 혹시라도 그 시행사가 부도가 나거나 이럴 경우에 그 매매대금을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행사가 지정한 시행사 계좌에 직접 입금했을 때는 매매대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부동산 계약할 때 또 이 등기 권리증에 나와 있는 소유자와 계약하는 것이 원칙으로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많은 분들이 대리인과 계약하는 경우도 많다고 들었습니다. 이럴 때는 또 어떤 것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까?
네, 가장 기본적으로는 부동산 등기등본을 띄어서 소유자가 지금 자기가 계약하고 있는 매도인이 맞는지를 확인하는 절차하고요. 근데 만약 대리인이 계약을 하겠다고 한다면 대리인임을 증명할 수 있는 위임장을 확인해야 됩니다. 위임장에는 그 소유자의 인감 도장이 찍혀 있어야 하고 인감 증명서를 첨부받아야 할 것입니다. 또 추가적으로 한다면 소유자와 직접 통화를 해서 이런 소유자가 이런 사람에게 위임을 한 것이 맞는지 확인하는 절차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계약하는 분들이 쉽게 놓치는 것이 또 이 계약서 상에 있는 특약사항이라고 들었습니다. 이 특약은 어떻게 작성하고 또 어떤 부분들이 특약에 포함되는 것이 좋습니까?
보통 부동산 매매 계약에서는 특약을 많이 넣는 경우는 없지만 통상의 매매 계약서에 없는 내용들을 당사자들끼리 합의해서 넣는 거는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매매대금을 임차인 같은 사람, 세입자가 있는 경우에 세입자를 언제 내보낸다고 한다든지, 아니면 그 부동산 등기부등본에 가압류나 가처분 같은 게 되어 있는 경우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언제까지 처리해 줄 건지, 아니면 애완동물을 어떻게 키운다든지 이런 것들을 당사자들끼리 자유롭게 협약서에 넣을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결정을 마치고 마지막으로 계약서를 작성할 때 이 매수자가 꼭 알아야 할 점 몇 가지만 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할 것들 좀 짚어주시겠습니까?
매수자가 이제 알아야 할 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매도인이 소유자가 맞는지, 그 다음에 그 물건에 그 여러 가지 근저당이나 가압류, 가처분 이런 제한 물건들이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될 것이고요. 또 실제로 입주가 가능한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거기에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는지 아니면 그 유치권자, 그 점유하고서 이제 입주를 방해할 만한 정당한 유치권자들이 있는지를 육안으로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계약 완료 이후에도 이 매매 계약이라든지 계약 완료 이후에 반드시 진행해야 할 절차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당연히 계약 완료가 되면 이제 이전 등기를 받는 절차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매매대금을 지급함에 있어서 지연 그 지급 약정 시기보다 지연됐을 경우에는 이제 손해배상이나 또 계약이 해제될 수도 있으니 이런 것들은 유의하셔야 될 겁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